소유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n, sen, biz, siz, o, onlar 저번 강의 때 다 배웠죠? 나, 너, 우리, 너희, 그, 그녀, 그들 이라는 뜻인데 소유격을 만들어 주려면 benim, senin, bizim, sizin, onun, onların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집이라는 뜻이 있고 araba 라는 뜻이 있는데 집은 자음으로 끝나고 araba 모음으로 끝나죠. 이건 자동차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나의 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Benim evi에다가 여기도 똑같이 im을 써주시면 돼요. Benim evim, 나의 집이라는 뜻이 됩니다. Senin도 똑같이 evin, 너의 집이라는 뜻이 되고 bizim, 우리의 집, evimiz, 우리의 집이라는 뜻이 됩니다. Sizin eviniz, 너희의 집, Onun evi, 너의, 아니, 너희가 아니죠. 그의 집. Onların도 똑같습니다. Evi, 그들의 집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모음으로 끝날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앞에는 다 senin, bizim 다 들어가 있겠죠? Senin evin, 너의 집, bizim evimiz, 우리의 집, sizin eviniz, 너희의 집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모음으로 끝나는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benim 다 들어가지만 생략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Benim이 있다 생각하고 araba, 자동차라는 뜻에서 모음으로 끝날 때는 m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나의 자동차, senin araban, 너의 자동차, bizim araba에다가 miz만 붙여주면 됩니다. Arabamız, 우리의 자동차, Sizin araba. 여긴 뭘 붙여줘야 될까요? Arabanız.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Onun, onların, 이거는 여기는 조금 다른데 araba. 여기서도 똑같이 i를 붙여주면 되지만 모음이 만나기 때문에 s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는 onun, onların은 arabası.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습니다. Arabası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앞에 모음이 a니까. 자, onun arabası, 그의 자동차. Onların arabası, 그들의 자동차. 자, 여기도 똑같이 arabamız, arabanız가 돼야 됩니다. 앞에가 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랑 으가 들어갈 때는 으를 써줘야 된다고 했었죠. 네, 이렇게 해서 소유격 다 공부해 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 정리를 해보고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기본형 뭐뭐mek 또는 뭐뭐mak 이렇게 끝난다고 했었죠. 그리고 A랑 E 이 네 가지가 올 때는 A, 이 네 가지가 올 때는 E, 이렇게 배웠었습니다. 자, 그럼 tanış, 만나다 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mek 또는 mak이 들어가야 되는데 mak이 들어가야겠죠? 앞에가 으로 끝나기 때문에. 자, 그럼 dinlemek입니다. 여기가 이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Dinlemek, 듣다 라는 뜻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in, mek이 들어가야 될까요? 막이 들어갈까요? 들어가야 될까요? Mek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I가 있기 때문에 binmek, 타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사 기본형, A형 다 복습해봤습니다. 자, 자음동화입니다. P, K, T, Ç 이 네 개가 모음 접미사랑 만나면 B, yumuşak G, D, C 이렇게 변한다고 했었죠. 여기서 소유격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nin köpek. 자, 소유격이죠. 여기도 똑같이 소유격 써줘야 되죠. 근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와 K가 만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 K는 yumuşak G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아, 이걸 잘못 적었었네요. Senin köpeğin 이렇게 됩니다. 너의 개 라는 뜻이 되고, 하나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음, çiçek, 꽃이라는 뜻인데요. 꽃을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목적격 조사가 들어가 줘야겠죠. 여기가 이로 끝나니까 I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와 K가 만났기 때문에 K가 G로 바뀌어야겠죠. 자, 그럼 J 꽃을 이렇게 변합니다. 그럼 우리의 꽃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의 bizim이죠. 꽃, çiçek입니다. 자음으로 끝나면 ımız 붙여줘야 된다 했죠?
여기 접미사랑 K랑 만나기 때문에 K가 또 바뀌겠네요. Çiçeğimiz 이렇게 됩니다. 우리의 꽃, çiçeğimiz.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동사 기본형 뭐뭐막, 뭐뭐맥, A형 모음 조화, A를 써야 되는지 E를 써야 되는지, 자음동화, B, yumuşak G, D, C로 바뀌는 거, 소유격, 뒤에 im이나 in이나 imiz나 imiz, 이 이렇게 붙는 거, 그리고 목적격 으나 아이나 우나 유 이거 네 개를 앞에 모음에 맞춰서 바꿔주는 거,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배웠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모르는 거나 이해 안 되는 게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사, 과거형, 그리고 뭐뭐 하고 있어, 그리고 동사, 미래형, 나 뭐뭐 할 거야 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고생 많으셨습니다.